아니 여러분, 제가 씻고 나와서 제가 뉴스를 보고 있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카메라에 비친 내 얼굴이 더 깜짝 놀라서 이렇게 화장만 하고 왔지 뭐예요. 아니 그 제가 십사 일날 호주에서 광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고 이제 확진자가 생겼대요. What the fuck? 이제 호주라는 단어만 봐도 이제 나는 내일인 것 같고 막 <laughs> 이 사람도 뭐 몰랐을 거야. 이 사람을 탓하자고 이게 이걸 킨 게 아니라, 아니 나는 이게 비행기를 조심해야 된다 이거지 내 말은 지금. 아니 이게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그러니까 이게 이해는 가. 한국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확진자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 근데 비행기가 그 누구보다도 협소한 공간이잖아요. 근데 마음은 이해가 가. 한국 가서 아파도 한국 가서 아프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그게 이제 옳은 행동은 아니라는 거죠.
해열제를 이제 먹어가면서 비행기를 타가지고 이렇게 어떻게든 통과하는 사람이 있으니 발열이나 뭐 이런 증상이 없어도 한국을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시는 분들은 꼭 꼭 꼭 마스크를 한 두 겹, 세 겹씩 이렇게 하시고 혹시 모르니까 좀 단단히 채비를 해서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파도 가족들 앞, 가족들이랑 친구들 앞에서 아프고 싶고 그, 그런 거지. 아, 아무래도 한국이 좀 이런 거는 잘 되어 있으니까 만약 호주에서 그런 거 병원을 갔어 봐. 병원비도 장난 아니었을 거 아니야. 그게 이제 옳은 행동은 아니라는 거죠. 안타까운 사건이 아닐 수가 아닐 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니 아버님, 누가 봐도 확정인데 타고 갔다는 거잖아요. 꺼, 꺼져? 다 꺼지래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비행기를 조심해야 된다 이거지 내 말은 지금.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이지만 조금 아쉬운 소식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사월 이십이일 날 멜버른에서 인천까지 가는 마지막 비행기가 뜬대요. 이게 듣기로는 호주에서 이제 한국 가는 요 근래에 뜨는 마지막 비행기, 그러니까 한국에서 보내주는 마지막 전세기라고 들었는데 이게
대한항공인데 오전 열 시에 출발해서 인천에 오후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도착하는 그런 비행 스케줄이에요. 근데 이게 대한항공 홈페이지에서는 민항기 스케줄만 보이기 때문에 이게 안 되고 전 세계 스케줄은 대한항공 콜센터로 전화해보면 스케줄 확인이 가능하대요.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이코노미석이 이천삼백 불, 이천삼백 불이고 비즈니스가 삼천칠백 불.
야, 음, 비싸가지고 한국 가겠어 이거? 한국에 곱창만 있다면, 곱창과 친구들만 있다면 뭐 이천삼백 불쯤은 난 아까워서 못 가. 이천삼백 불이라 하면은 팔백 원으로 환율 계산해봐도 백팔십사만 원. 라떼는 말이요. 라떼는 아, 대한항공 이코노미석이 백십만 원대, 비즈니스석이 백육십이 안 됐었어. 그래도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이게 진짜로 코로나가 와, 한국은 뭐 분위기도 많이 풀렸고 완치자도 많이 나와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은 코로나라는 거 자체가 일단 방심하고 있다가 한번 걸리면은 폐가 완전히 나아도 폐는 나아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해서 나쁠 거 없잖아요. 음. 화이팅!